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담어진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이순열 의원입니다. 우리는 봄이라는 계절을 꽃피고 새우는 이라는 말로 표현하곤 합니다. 1962년 미국의 레이첼 카슨 역시 침묵의 봄이라는 책을 통해 생태계 파괴로 더 이상 새들의 노랫소리를 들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국립생태원의 연구에 의하면 새들은 많은 양의 곤충과 설치류를 포식하여 그 개체수를 조절함으로써 농작물과 숲의 피해를 줄이고 질병 전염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또한 식물을 수분시키고 씨앗을 퍼뜨려 자연 서식지를 유지하거나 되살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야 확보를 위한 눈이 머리 옆에 붙어 있어 전방 인지 능력이 떨어지고 시속 36에서 72km의 속력으로 날아가다 유리에 추돌하고 폐사하는 일들이 전국적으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만 연간 800만 마리, 하루 2만 마리의 조류가 폐사하고 있으며 이는 건물 한 동당 1.07마리, 투명 방음벽의 경우 연간 1km당 164마리의 충돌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에 의하면 신규 준공된 건물 수가 많을수록 조류 충돌 횟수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또한 건축 기술의 발달로 고층 건물 외벽을 유리로 건설할 수 있게 되고 소음 방지 외벽을 투명한 마감재로 시공하는 것이 조류 충돌 증가로 이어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조류 충돌 방지를 위해서 건물 설계와 환경영향평가 단계부터 조류 이동을 고려하는 조류 친화적 건물 조성 노력이 필요합니다. 기존 건물에는 그물, 창살, 셔터, 방충망 등의 구조물을 설치하거나 불투명 유리, 색유리, 프리트 패턴이나 UV 패턴 유리로 기존 유리를 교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방음벽의 경우에는 투명 방음벽 설치를 최소화하고 태양광 전지 패널 등 불투명 소재나 특정 무늬의 유리 제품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환경부는 2019년부터 조류 충돌 방지 테이프 부착 지원 사업을 시작했고 2020년 11개 시도의 사업 대상지를 선정하고 공공과 민간의 자발적 사업 확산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조류는 구조물의 높이가 5cm 미만이거나 폭이 10cm 미만일 경우 그 구조물을 통과하려는 시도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를 활용한 5 곱하기 10 규칙이 적용된 테이프가 사용되기도 합니다. 최근 국회에서 조류 충돌 방지 대책을 담은 야생생물 보호 및 관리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발의되어 법적 토대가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환경부 또한 올해 4월 7일 방음시설의 성능 및 설치 기준에 방음시설 설계 시 생태적 측면을 고려하는 의무 조항을 포함했습니다. 세종시에서도 인공구조물의 조류 충돌 예방을 위한 구체적인 지침과 준수사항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건축물의 공공 디자인이나 환경영향평가 심의 기준에 야생생물과의 공존이 가능한 내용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뉴욕시 의회는 새들이 시내 건물 유리창 등에 부딪혀 죽는 사고를 막고자 건물을 인식할 수 있는 장치를 건물 외벽에 설치하도록 법안을 마련했습니다. 경기도와 대구시에서는 시민 참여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조류를 비롯한 야생동물이 충돌하여 폐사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지만 이에 대한 실태 파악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연활동 공유 플랫폼인 네이처링에서 조류 충돌 민간 모니터링을 하고 있지만 전국적인 자료 축적과 분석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조류 충돌 방지 정책을 위해 시민이 직접 참여하고 공감하는 체계적인 점검 또한 필요한 시점입니다. 조류 보호는 행정의 역할과 함께 건축 설계자, 디자이너, 도시계획가 그리고 입법기관의 협력도 필수적입니다. 전국 건축물 중 공공건축물이 차지하는 비율은 고작 2.99%입니다. 세종시의 다각적인 노력에 조류 충돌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더해져 민간 건축물에도 테이프 부착 등의 활동이 확산되기를 바랍니다. 인공시설물의 생태적 측면도 고려하여 사람과 동물의 공존을 위한 노력을 통해 세종시가 조류 충돌 저감 선도도시로 나가야 함을 강조하며 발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